10월 23일 주일 저녁 예배 성도와 함께하는 요한계시록 말씀과 기도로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2장 18절과 29절로 두아디라 교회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로, 두아디라는 지난 설교 때 보았던 버가모 옆에 있던 도시로 로마 군대가 주둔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아디라는 산업도시로 구리세공이나 철기제조, 가죽공예, 염색 등 여러 산업도시로 기술공과 숙련공이 거주했던 도시입니다. 가령 우리나라도 포항하면은 철강업을 생각할 수 있듯이 두아디라 하면은 구리세공하고 철기제조, 그다음 직물이나 가죽, 염색 이러한 산업도시로 이루어진 도시였습니다. 근데 사실 두아디라는 버가모란 로마 행정수도가 옆에 있었던 도시로 다른 주변 도시로 인해서 묻혀 있었던 작은 도시라는 거예요. 근데 잘 알려져 있지 않는 도시가 이 도시 두아디라에 두아디라 교회가 있고 그 두아디라 교회에 주께서 긴 서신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긴 서신을 보냈다라는 것에 있어서는 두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하나는 작은 교회이지만은 작은 도시지만은 문제가 있다라는 부정적 의미하고, 또 하나는 알려지지 않은 작은 것도 주께서 살피신다라는 긍정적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 저 자신을 의인이라고 생각할 때가 아닌 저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할 때 주께서 저를 생각하고 살피셨다라는 것이죠. 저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할 때 주께서 내가 너를 귀히 여긴다, 내가 너를 귀하게 생각한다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예수로 말미암아 산 소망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성경 로마서 5장 7절과 8절 말씀을 보시면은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마태복음 2장 17절엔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라고, 주께서 죄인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사 나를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셨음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전에도 언급했듯이 저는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격이 없는 자라는 것이죠.
힘든 삶 가운데서 자살을 하려고도 했었고 지금도 사람 앞에 서거나 낯선 환경 앞에 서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고 또는 심할 경우에는 죽을 것 같은 공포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근데 물러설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간혹 저희 딸이요, 심리검사를 하면은 좋지 않은 모든 것은 다 갖추고 살아가는 것이 저더라는 거예요. 근데도 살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중에 스스로 작게 여기고 있다면은 예수를 믿으시고 예수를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두아디라는 산업도시로 기술공과 숙련공, 여러 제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모여 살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물건을 제조하고 매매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상인조합에 가입해야 하는데, 상인조합에 가입하는 조건이 신전에 가서 매년 열리는 그 축제에 가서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일을 해야만 가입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상인조합에 가입하지 아니하면 제조업에 종사할 수 없고 물건을 만들거나 살 수 없고 팔 수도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들의 삶은 가난할 수밖에 없었고, 이들의 삶은 어떠한 기술이 갖고 있어도 어떠한 능력이 있어도 어떠한 경제적인 구조의 그 삶 앞에서 그러한 시스템 안에서 살아갈 수 없었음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그러한 경제 구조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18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라고, 여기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로 소개된 분의 모습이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이라고, 눈이라는 것은 살핀다는 것이죠. 그리고 발이라는 것은 심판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통치하시고 심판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까닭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어떠한 까닭이 있냐면요, 두아디라 도시적 배경과 관련이 있는데요. 이 두아디라 도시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부를 가져다주고 자신들에게 어떠한 재능을 이렇게 어떠한 기술을 가져다 주는 것은 신의 아들 제우스의 아들 아폴로가 가져다 주었다라는 도시적인 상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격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 신의 아들 아폴로가 가져다 준 것과 대조해서 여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아디라 교회의 신앙 고백과 같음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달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은 교회란 세상 사람들이 고백하는 고백하고 대조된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작든 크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고백하는 그 고백되어진 것과 대조되는 고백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고백하는 고백하고 같은 고백을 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작아도 고백되어지는 신앙 고백이 있다는 것이죠. 돈이 없어서 못 살겠다, 돈이 있어서 살맛 난다가 아니라 그와 대조된 고백으로 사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하고 대조된 고백이 있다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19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라고 6가지가 언급되는데요. 첫째로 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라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내 사업이라는 것은 행위를 말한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후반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사실 처음 것보다 나중이 좋기라는 것은 쉽지 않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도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 행위보다 나중 행위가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말한 내 사업이라는 것은 물리적이고 어떠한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면적이고 신앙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내면적인 것이 드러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것은요, 어떠한 사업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뭔가 효율을 따지는 곳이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란 가족 공동체이고, 그래서 일로 중독되고 바쁘게 사는 것이 좋은 사람으로 규정하는 노동지상주의가 교회 모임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의 성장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사업장이 되고 대형화가 될 때 가족 공동체의 기능이 상실되고 가족 공동체의 일원이 아니라 경영에 따른 하나의 부속품으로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교회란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로 가족의 일원이 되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양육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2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책망할 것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라고. 여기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라고 이들을 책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기록된 이세벨은요, 구약 성경에 북이스라엘 아합왕의 아내였던 시돈 사람이 이세벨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여자가 부활했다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요. 시돈 사람 이세벨이 누구의 아내이냐? 여기 성경 말씀 보면은 자칭 선지자는 여자 이세벨, 이 여자라는 것은요, 누구의 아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누구의 아내. 그러면요, 여기 시돈 사람 이세벨이 누구의 아내? 북이스라엘 왕 아합 왕의 아내로, 사실 그가 이 여자라는 말은 실권자라는 거예요. 실권을 쥐고 있던 여자가 이세벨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여자가 북이스라엘 아합 왕하고 결혼하면서 그 나라를 섬겼던 우상을 가지고 왔고, 그로 인해서 그 이세벨 상 아래에서 밥을 먹는 자가 거짓 선지자 850명이나 됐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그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실세를 행사했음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세벨의 죄가 뭐냐? 우상숭배의 그 혼음인데요. 복음에 혼음했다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복음에 있어서 뭔가를 섞였다는 것입니다. 그게 합리적인 사고처럼 보였다는 것이죠. 근데 그러한 말을 하는 자가 누구냐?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영향력을 가진 사람. 가령 여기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여자 이세벨이라고 할 때 그 여자라는 단어가 누구누구의 아내라는 뜻인데요. 그러면은 누구의 아내가 아내를 말하느냐? 이것은요, 교회 지도자의 아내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장로의 아내를 말하는 거예요. 당시 이 글이 쓰여질 때는요. 물론 교회 지도자의 아내라고 하고 장로의 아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로서 언급한 것이냐? 가만히 있어도 어떠한 걸 행사하냐면 실권이 있고 영향력이 있는 자를 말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가진 자를 말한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기도한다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로 내가 어제 기도했는데 뭘 봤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신비주의나 초월주의로 잘못된 길로 끌고 가는 자칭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두아디라 교회에 있어서 직함은 없는데 명분만 있고 영향력이 있는 자가 내가 어제 기도하는데 당신이 힘든 까닭은 장사하지 아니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다음 해에 그 상인조합에 가입하면은 장사할 수 있어. 이런 합리적인 사고로 누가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고 했나? 하나님을 섬겨. 그거는 단지 종교적인 행사이고 문화야. 참여해도 돼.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사실 문화라는 것은 문화 그 자체가 아니라 문화 속에 깃들어져 있는 사고가 있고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들의 정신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문화는 지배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같은 것인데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늘 신앙의 문제 앞에서는 우리가 직면하는 것이 뭐냐면은 현실의 문제라는 것이죠. 내가 현실을 택할 것이냐 아니면 믿음을 택할 것이냐, 늘 이것이 대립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이라는 장벽 앞에서 우리는 타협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기억할 것이 뭐냐면요, 우리가 현실하고 믿음에 있어서 현실에 있어서 타협하는 까닭이 어디 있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진리에 기초하지 않아서라는 것이죠. 진리에 기초하지 않아서 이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의 말에 있어서 우리가 흔들리게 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일 저녁 예배를 마치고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요즘 할로윈이 이렇게 떠들썩하지요. 그래서 할로윈에 관해서 저희 딸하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 딸이 왜 하면 안 되는데 라고 묻는 거였어요. 그냥 물어봤어요. 근데 거기에 있어서 저희 아내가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문화가 만들어지기까지는 그거에 관한 가치가 있고 정신의 세계가 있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문화가 형성되는 과정을 이야기해 줬다는 것입니다. 모를 땐 몰라도 알고도 그러면은 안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어떠한 대조적인 신앙 고백을 하고 사는 자인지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두아디라 교회란 내 사업이라고 하는 것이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처음보다 나중 행동이 더 풍성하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들의 사업에 있어서 진리에 있어서 기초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진리에 있어서 기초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늘 깨달아야 할 것이 뭐냐면은 에베소 교회는 진리를 강조하다 보니까 이러한 행위, 처음 사랑을 잃었다라는 것이죠. 두아디라 교회는 하고는 반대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두아디라 교회는 나중 사랑이 처음 사랑보다 더 풍성했는데 뭘 기초하지 않은 사랑이냐면은 진리에 기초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고 그런 말일까요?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요, 예수를 사랑하게 되면은 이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사랑하면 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지금 두아디라 교회가 흔들렸던 까닭이 어디에 있느냐? 현실에 있어서 타협하고 복음에 있어서 혼음하고 복음에 있어서 뭔가 섞고 살았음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자칭 선지자를 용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을 타협했다라는 것입니다. 내게 있어서 예수 외에 생각할 것이 없을 때 우리는 흔들릴 까닭이 없다라는 것이죠. 내게 있어서 그래서 그 외의 것은 관심 밖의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하고 대조하는 신앙 고백이 확실하면은 사실상 고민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니엘서를 보면은 중요한 고백 한 가지가 나오는데 그 다니엘서에 어떠한 고백이 나오면 주께서라는 거예요. 주께서. 이것이 다니엘 인식 속에 자리 잡았던 것으로서 모든 영광이 주께서 행하신다라는 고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들에게 있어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이 뭐냐면은 이들의 고백이 어디에 있어야 하냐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로부터 모든 통치와 심판이 이루어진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 위에, 그 진리 위에 이 행위가 서야 할 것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우리가 주를 사랑할 때, 진리를 사랑할 때 그 외의 모든 것은 사실상 문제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라는 것은 선택하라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기라 이 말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단보다 교회 안에 이단성이 더 심각한 문제로서요 교묘하게 스며들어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용납한 교회가 바로 두아디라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13절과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라 가장하는 자들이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자가 있고 이런 영상으로서 활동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에 기초하지 않고 혼음한 복음에 있어서 혼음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진리의 말씀에 기초해서 흔들리지 말고 깨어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머지 보지 못했던 성경 본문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1절부터 29절의 말씀인데요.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여기서 나오죠. 이 말씀은 두아디라 교회를 대상으로 한 말이 아니라 모든 교회에게 해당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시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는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를 지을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을 깨뜨릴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두 가지를 약속하는데 그것이 하나가 뭐냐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하고 새벽별이라는 것입니다. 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와 이 새벽별이 무슨 말이냐면요, 민수기서 24장 14절과 17절 말씀 중에 17절 말씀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고 한 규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 모압 이쪽에서 저쪽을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손을 다 멸하리로다 라고 한 별과 한 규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새벽별이고 이것이 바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로서 이 민수기 24장 14절과 17절의 성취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켜서 한 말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고백하는 고백과 대조하는 신앙 고백을 가진 자로 예수께서 자기 자신을 주어서 예수와 함께 더 깊은 사랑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세상 사람이 고백하는 고백과 대조되는 신앙 고백을 가진 자로 예수와 더 깊은 사랑을 하고 더 깊이 알아가는 삶으로서 진리의 말씀에 기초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경진 목사님 나오셔서 여러분을 위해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또 주님께서 주신 귀한 날을 보내고 또 새로운 한 주 세상 가운데 나가사는 우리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본분을 잊지 않는 삶을 살아내도록 아버지 말씀과 기도로 힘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두 발을 진리의 복음 위에 굳게 세워서 아버지의 세상의 가치를 따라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복음의 평안에 예비한 신을 신고 세상을 살아나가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누굴 만나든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귀히 여기시는 주님께서 매일마다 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는 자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삶 가운데 심령 가운데 입술 가운데 감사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들 자리에서 기도할 때마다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자비와 긍휼이 저들의 심령 가운데 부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언제 어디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아버지 앞에 건진받고 구원받는 역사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며, 우리 귀한 성도들의 모든 생업을 복주셔서 아버지 세상이 주는 복이 아니라 주님 주신 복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누리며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의 모든 삶의 주인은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들의 모든 출입을 지켜주시며 자녀와 자손들의 출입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모든 삶이 아버지 한 주간 동안 주님 앞에 드려진 삶으로 살아내는 아버지 청지기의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것으로 주일 저녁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